오늘은 오뚜기입니다. 오뚜기 참기름 김치볶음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액체 스프, 건더기 스프, 참기름. 네.
이거는 얼마야?
2 플러스 1으로 해서 총 3개인데 4,600원. 그러니까 4,600원이니까 4,600원을 3으로 나누면 1,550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죠?
만만치 않아요. 1,500원이 넘네.
뚜껑을 개봉한 후 건더기 스프를 넣고 끓는 물을 표시선까지 부은 다음 3분 후 뚜껑에 표시된 화살표 부분을 잡고 뜯어내어 물을 버린 후 액체 스프와 참기름을 넣고 잘 비벼 드세요. 지금 생각하면 말이 김치볶음면이잖아요. 근데 느낌이 팔도 비빔면을 좀 따뜻하게 먹는 느낌 딱, 그건 딱 진짜 그거.
따뜻하게 먹는 확실히 갓뚜기라서 그런지 맛은 있어요. 비빔국수를 좀 따뜻하게 먹는 그런 느낌? 참기름 향이 강하다 보니까 안에 김치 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서 따로 뭐 김치가 필요치 않는 그런 맛이네요. 전체적으로 참기름 향이 진하게 올라오고 달콤한 비빔면.
맛은 되게 잘 맛있는 김치볶음면 같습니다. 맛으로는 추천합니다.
요거 하나를 2,000 몇백 원 주고 사라면은 뭐 만만찮은 가격이지만 그런대로 뭐 거기에 합당한 어떤 그 정도의 비빔면이다.
라면은 라면 만드는 회사에서 만드는 게 최고다. 갓뚜기 사랑합니다. 오래간만에 리뷰 맛있게 먹었습니다.